안녕하세요. e편한 주식 투자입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자, 일월 셋째 주 월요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자, 이제 개장까지는 대체거래소 어, 기준 칠 분 남았네요. 빠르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단독 보도가 나왔는데요. 예, 카이가 수리온 있죠. 이라크 추가 수출 초읽기에 들어갔다 라고 하는 소식입니다. 관련주는 한국항공우주. 자, 그 다음에 중국이 한일령의 인천, 일본에 좀 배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 자, 인천항을 찾는 중국발 크루즈가 증가했습니다. 사십 항차가 긴급 예약했거든요. 자, 요거 관련주는 reopening, 예, 직접적인 관련주는 롯데 관광개발 뭐 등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엔비디아, 에이엠디부터 테슬라까지 에이아이 플랫폼, 로봇 인프라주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자, 버티브 홀딩스, 이튼 코퍼레이션, 그 다음에 마이크론 등 physical 에이아이 확산 수혜주로 거론되고 있다라는 외신 보도입니다. 자, 버티브 홀딩스면 액침냉각. 자, 이튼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는 전력설비, 변압기 쪽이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얘기 안 해도 아시죠? 반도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다 아실 거예요. 다보스 포럼에서 미국과 우크라이나 천이백조 규모의 재건이죠. 재건 합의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최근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으면 방산인데 평화는 아직 난항이지만 또 재건 기대감도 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재건과 방산 같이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요는 그냥 참조만 해주세요. 자, 중, 미국, 아, 중국이 미국과 범용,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예, 기술력을 따라갈 수 없다. 투자 격차가 일곱 배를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최적화로 승부하는 거고요. 자, 범용 거대 모델을 포기하고 산업 특화로 선언했습니다. 알고만 계시라고 한 게 성공할지 못할지는 몰라요. 예, 그 다음에 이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오늘 내일의 문제가 아니라 뭐 전 세계가 뭐 원유부터 해가지고 사실 뭐 따지고 보면 베네수엘라, 뭐 중국 견제라고도 하지만 그 이면에 석유잖아요. 석유. 이란 시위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원유, 그 다음에 희토류 같은 희토류나 리튬이나 뭐 등등등등 광물 전쟁이에요. 비상 비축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구리, 희토류 가격 급등 초읽기에 있기 때문에 자, 구리 관련주 뭐 대표적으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풍산, 어 그리고 희토류 관련주 같은 경우는 유니온 뭐 이런 쪽이 있겠죠. 그리고 뭐 이구산업 구리 관련주 이런 쪽이요. 원자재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요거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우리나라의 긍정의 소식이에요. 중국이 사월부터 태양광 패널 이렇게 수출하면은 보조금 줬잖아요. 요거를 폐지합니다. 요거는 태양광 관련주의 긍정의 요인. 그러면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 익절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차전지 마찬가지예요. 이차전지 배터리도 중국 당국이 중국의 배터리 보조금 주는 거 단계적으로 축소 이후에 내년에 이천이십칠 년 전면 종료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최대한 평단가를 낮춰놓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소식입니다. 자, 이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빼놓을 수는 없어요. 자, 올해 삼 대 키워드 답이 나와 있어요. 자, 의료 에이아이, 대사질환, 메시 치료제, 그리고 활발한 엠앤에이라고 하면 기술 수출. 어, 이건 빼놓을 수 없죠. 아무튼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 이번 주뿐이 아니라 다음 주까지 어, 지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법 개정으로 인해서 일 퍼센트 지분으로도 경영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행동주의 펀드가요.
그러면 경영권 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기업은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크게 올라가겠죠. 자, 그 다음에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가 국내에 상륙했잖아요. 위고비를 이겼습니다. 작년 십일월 원래 의료 데이터는 늦게 발표가 돼요. 우리나라 처방 분석 결과 출시 사 개월 만에 일 등입니다. 지엘피 원 계열의 일라이릴리 마운자로 관련한 관련주. 자, 그 다음에 자, 중앙지검에서 롯데 유동성 위기라고 유포한 사람을 기소하지 않았습니다. 완전 허위라고는 단정하지 못했다라고 하는데 알 권리가 그만큼 중요해요. 유튜브에서도 자, 뭐, 뭐 특별한 사항이 있으면 저도 좀 거-, 법무 검토를 많이 하고 올리는데 공적으로 알 수 있는 권리, 공적 사항이다. 공적 사안. 그러면 어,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요. 자, 그 다음에 메리츠 금융지주 관련해 가지고 이거죠. 검찰에서는 홈플러스가 일조 원대 분식회계다. 조작한 재무제표로 회생 신청을 했다. 이것 때문에 메리츠 금융지주가 좀 흔들렸던 거잖아요. 엠비케이에서는 아니다. 어, 현재 의혹이 모두 사실과 다르다는 입장이고요. 그 다음에 단, 예, 단신입니다. 다원시스가 용인 경전철 인력 감축을 추진합니다. 요거는 승객 안전 우려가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자, 의료 에이아이 업계가 구독형 모델로 시어스 테크놀로지는 상장 의료 에이아이 기업 중에 최초로 연간 흑자가 전망됩니다. 자, 뷰노는 영업 손실이 전년 대비 팔십 퍼센트 축소가 전망이 예상이 되는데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의료 에이아이 쪽에 그 의료계 현장에 이거 도입이 가팔라지는 거는 팩트예요, 팩트. 제가 우려하는 것은 감사 보고서 시즌 앞두고 그때까지 조심하시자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 그냥 이거는 뭐 그전부터 있었던 거니까요. 자, 이십 퍼센트, 지분 이십 퍼센트 룰 있죠. 두나무와 빗썸 아이피오를 앞두고 빅딜 스톱이 우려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뭐 일부 뭐 네이버, 예, 그리고 두나무 지분 관련한 에스케이, 뭐 미래에셋 주가 영향 우려가 있다라는 건데 단순 참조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삼성 월렛 중국 유니온페이와 큐알 서비스 결제 개시를 시작했습니다. 자, 요것은 삼성전자의 간편결제 시장에 박차를 가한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월렛 관련주, 예, 이런 쪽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지아이 이노베이션, 최근에 논란이 좀 되고 있어요. 예상 매출이 천오백억이라고 했는데 실제는 이천오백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유상증자로 현금 확보했잖아요. 지아이 이노베이션 최근에 좀 주가 반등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차트가 어, 좀 예, 역배열로 완전 꺾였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소식인데요. 자, 한국전력이 미국에 있는 원전기업을 직접 투자하는 걸 검토하고 있습니다. 후보군 작성을 뭐라고 하죠? 미국 원전기업에 직접 투자하는 거를 하기 위해서는 숏리스트라고 하죠. 착수했습니다. 자, 한수원, 웨스팅하우스의 조인트 벤처가 교착 상태에 빠지니까 독자적으로 전략을 직접 투자하는 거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긍정의 요인이 되겠죠. 자, 요렇게 전해드리고요. 암호화폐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더리움입니다. 일월 십일. 일월 십일이면 자, 보세요. 코스피 이백 야간 선물지수가 일 점 삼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죠. 일월 십일 공육 시. 거기 대비해서 이더리움 소폭 상승, 비트코인 일월 십일 공육 시 대비해서 아, 조금 내려갔네요. 자, 그 다음에 거의 똑같죠. 요 상태고 현재 미국 야간 선물지수 영 점 일팔 퍼센트 약보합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말씀드린 게 맞죠? 만약에 좀 조금 부담스럽다, 매물대가 어제 쇼츠에 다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겠죠? 아, 지금 좀 지정학적 리스크부터 해가지고 시끄럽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죠, 여러분? 상승 출발한 다음에 약간 밀릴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조금 역배열인 종목은 수수료 이상에서는 어, 나는 조금 더 팔고 싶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먹고 팔고 싶다 그러면 그래도 절반 정도는 수수료 이상에서는 익절, 이 말씀 드렸죠. 자, 지금 여덟 시 삼 분 현재 나스닥이 영 점 이 퍼센트 약보합이란 말이에요.
이더리움 지금 조금 내려오고 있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아, 토요일 아침 여섯 시 요, 여기 있잖아요. 요거보다 지금 내려왔어요. 자, 저는 여덟 시 이십오 분 내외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전략은 어제 다 말씀해 드렸어요, 여러분. 자, 지금은 대체거래소 여덟 시 사 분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어요, 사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